네. 제로팀, 네, 번개팀이죠. 제로팀. 번개 하청팀. 번개형 하청팀. 지금 번개형네 팀에 네 분이 났다고 지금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림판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여기에서 공팀, 그 다음에 야무진팀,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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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팀들이 있겠죠? 잘 몰라요, 나는. 솔직히 제로팀이 누가 있었는지 잘 모릅니다. 전 냉정하게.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완력 다툼이 일어나면서 사냥터로 이제 공팀이 제일 세니까 야무진한테 야리를 줬습니다. 예, 야리를 주다 보니까 네 분이 났 거였고, 그래서 지금 제로팀에서 나와서 야무진 형님들이 번개형한테 칼질을 하고 있어요. 예. 족보. 족보. 번개형이 대빵이고요. 번개형이 너무 힘이 약할 때 처음으로 걷어들인 팀이 제로연합이었습니다. 제로연합이었는데, 제로연합이, 예, 저희가, 저희는 중립들이 라인 사냥터 오는 거를 이해 못했기 때문에 욕망 토-, 폭젠 사냥을 하거나 그러면 사신팀이 죽였습니다. 아니요, 통제 사냥터 옵니까? 하면서 사신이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제로연합에서 번개형한테 일렀어요. 아, 씨발 못해먹겠어요. 사신이 자꾸 때려서 너무 화가 나요. 이래가지고 그러면은 일단은 초월릭 달아라. 그러면서 하청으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네, 그때부터는 우리도 못 쳤죠. 왜? 연합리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로연합을 그때부터 안 쳐준 겁니다. 예, 어찌됐든 같은 연합리그를 달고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안 쳤어요. 근데 솔직히 제로연합 하나만으로는 번개형네가, 어, 전투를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 왜? 너무 약해. 번개형네 메인 세 캐릭, 세 캐릭에 제로팀만 다니면 너무 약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이제 야차를 데리고 왔죠. 야차. 그래서 솔직히 이제는 제로연합이 약간 뒷전으로 빠졌어. 어, 어차피 이렇게만 다니면 웬만한 데랑 싸워도 다 거의 다 이겨. 그러니까 제로팀은 그냥 농사팀이야. 그냥 버려뒀어. 알아서 너네가 하고 그냥 장판용으로 써. 지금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아, 하청이죠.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 족보는요, 초월팀입니다. 정확한 명칭으로는 초월팀이에요. 그러면 이게 번개형 팀이 대장이니까 번개, 저희는 왜 그러냐면 번개형님이 초월, 초월팀이라고 하기가 애매하지 않습니까? 번개형님이 제일 세니까. 그래서 초월팀이라고 하는, 초월팀이라고 하지 않고 아, 번개팀, 야차팀, 제로팀 이렇게 따로 부르고 있습니다. 왜? 여기도 어찌됐든 연합이, 이 제로 연합과 야차팀과 번개팀과 이렇게 해서 세 개 팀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다 합쳐서 초월팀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 제로팀은 현재 시점에서 야차형들이 들어온 시점부터는 약간 찬밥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장판으로 쓰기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자, 제로팀 어디 그 가라 하면은 딱 가서 전투를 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예. 지금 이게 약간 호미 들고, 호미 들고 농사 짓고 있는 그, 그 약간 그런 겁니다. 호미 양쪽에서 두 개 딱 들고, 예. 호미 두 개 들고 농사 짓는 이 농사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지원을 갔죠. 대포로. 대포로 지원을 갔어요. 예, 야무진에서, 야무진에서 두 파티가 갔습니다. 두 파티.
두 파티가 지원을 갔어요. 예, 야무진에서 대포로 두 파티를 지원 갔습니다. 저희는 노쇼가 아니라 이전을 나갔어요. 이전을 나가서 농사가 된 거지. 농사가 됐는데 이제 번경님들도 다 빠졌어. 그러면 여기 이제 하청들끼리 사냥만 하게 된 겁니다. 하청만 사냥하게 됐는데 이제 그 신념의 탑, 네, 신념의 탑이 딱딱딱딱 있습니다. 여기가 사 층, 여기가 삼 층, 여기가 이 층, 일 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까꽁형들이 야, 사, 사 층 우리 까꽁 메인 사냥터, 여기도 우리 사냥터, 그리고 이 층 야 여기는 별로 안 오니까 사람도 많이 오고 하니까 야무진 너네 혈 메인들 약하잖아. 야무진 너네 여기서 겹사해, 겹사해 이렇게 된 거야. 야무진한테 까꽁형들이 겹사하래. 우리는 메인이니까 삼 층 사 층 독방 사냥 할 거고 너네 야무진 그렇게 해라. 무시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제 나한테 제보하셨던 형님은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얘기를 해? 안 되겠다. No! No라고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안 돼. 야 우리도 메인인데 야 그래도 냉정하게 사 층, 사 층은 바라지도 않아. 너무 세. 삼 층 그럼 한 자리라도 줘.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답니다. 자 그래도 지금까지 일 년을 넘게 같이 하면서 팀이 달라도 혈이고 형님 동생으로 지낸 세월이 있으니까 내가 형으로서 너한테 그렇게 좀 얘기해도 되지 않겠냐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하기 전에 디코에서 약간 고성이 오고 갔죠. 그리고 나서 일단은 여기 야무진에 있던 형님이 진정을 하고 마음을 조금 진정을 시킨, 시킨 다음에 전화를 한 겁니다. 누구한테 했습니까? 운영을 하는 쪽이겠죠. 그래서 까꿍이 애들한테 텔레폰을 합니다. 네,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걸었지 야무진에서. 야 동생아, 형이야. 그래도 야 형도 어? 인간 대 인간으로서 좀 삼 층 이렇게 좀 하자. 어? 야 형도 면이 있지 않냐. 형 면 좀 세워줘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형님 뭐라고 합니까? 자 형님 우리가 번개팀, 형님 우리 번개팀, 번개팀 우리 직속 하청인데 어? 우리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내가 하라는 대로 하기 싫으면 나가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무진 쪽 형님들이 나간 거야. 나갔어. 근데 문제의 발단은 뭐냐? 문제의 발단은 뭐야? 나가서 이렇게 끝났어. 그런데 일단 요 형님들도 지금 까꿍 형네들은 벼르고 있었던 거야. 명분이 필요했거든. 저 형들이 우리한테 기분 나쁘게 했던 거를 좁혀고 싶었던 거지. 자 그래 알겠다. 기다려 딱 기다려보고 이제 이 까꿍 형들이 명분을 잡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드레이크. 자 형들 드레이크 어떻게 생겼습니까? 예, 이렇게 드레이크가 이제 불을 뿜으면서 이제 있었는데 야무진 형들이 와서 잡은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드레이크를 야무진 형들이 잡으러 왔어. 근데 여기서도 까꿍 형들에서 존나 약한 캐릭터들이 가서 잡고 있었대. 그러면은 둘이 싸우면은 야무진에서 딜 좋은 형들이 템을 loot했을 거 아니야. 템이 딱 나왔는데 이걸 야무진 형들이 꿀깍 먹은 거야. 딱 걸렸다. 이거 된 거지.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까꿍 형들이 야 이제 야무진 형들이 또 보스타마라로 한 명이 왔어. 응? 보스타마라로 서 있는데 망을 쓴 거지. 망피를 하려고 이제 네 명이 어? 한 파티가 와가지고 각공 애들이 어? 까꿍 형들이 한 파티가 와가지고 보스타마로 온 이 야무진 형을 그냥 one kill에 죽여버린 거야. 어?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척살이 들어간 거지. 그러면서 야무진 형들은 존나게 두드려 맞고 있었어. 이 택피에, 이 한 파티 택피에 그냥 개 두드려 맞은 거야. 어?
이렇게 쳐맞고 있다가, 그런데 이 형님도 보면은 형님들 봐봐. 어? 에스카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일구, 이구, 삼구, 사구, 오구잖아. 근데 이 형들도 화는 존나게 났지만, 어? 화는 존나게 났지만, 근데 이 야무진 형님 쪽에서 에카 오구까지 다 찍혀 있었어. 왜? 전에는 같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빡이 쳐서 썰고 싶었지만 도의상 그래도 같이 했던 정이 있어가지고 에카 썰자를 안 갔었다고 합니다. 예. 안 갔었대. 그래서 이 야무진 형님들은 야 그래도 어찌됐든 우리 같이 한 정은 있으니까 그냥 씨발 우리가 족같더라도 그냥 우리 나가서 그냥 우리끼리 나가서 다시 시작하고 놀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대요. 일단 이거 어제 나한테 제보 온 내용을 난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 편을 들어주고 말고 아니, 아닙니다. 편을 들어준 게 아니고 제보 온 내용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지. 약 이 주 동안 까꿍 형들한테 존나게 쳐맞은 겁니다. 까꿍 형들한테. 까꿍 형들이 존나게 팬 거야, 이 주 동안. 그러다가 참다 참다가 참다 참다가 어떻게 된 겁니까? 자, 그럼 이제 저희 얘기를 좀 할게요. 이게 내가 어제 신금을 올렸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사신팀이, 예, 우리도 어, 번개 형님한테 명분 잡혀가지고 우리는 원래 팔월 어, 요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 예, 이월 달부터 뭡니까? 어, 야차팀, 야차팀 메인들한테 야 사신팀 우리가 추방할 거니까 그 각 잡고 이제 넘어올 준비해라 라고 하면서 저희를 계속 추방시킬 각을 잡고 있었죠. 근데 우리도 어차피 그거는 좀 연합 나오고 알게 된 사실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이뤄진 일은 이뤄진 거예요. 근데 여기도 비슷한 일을 한 거죠. 저희가 팔월 사일부터 탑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탑을 우리도 존나게 때렸어요. 퍽퍽퍽퍽퍽퍽. 어? 우리도 막 때렸어. 이때부터. 근데 이 형들도 비슷한 거야. 이 주 동안 쳐맞다가 이 주 동안 쳐맞다가 아닙니다. 번개형은 아무 상관이 없어. 번개형은 그냥 저기 본청이라서 하청들의 싸움을 그냥 본 거야. 어. 같은 번개팀이긴 하지만 번개 형님은 그냥 위에서 그냥 오더 내려주면 하청들이 이제 또 하청에 하청을 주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 하청들의 싸움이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주 동안 맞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그때부터 이제 까꿍형을 치기 시작한 겁니다. 제로 까꿍. 예, 까꿍형들을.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형들이 지금 현재 이 형들을 치고 있다. 야무진 형님들이 예, 까꿍.